두 수열이 주어져 있죠, 그죠? 만족시킬 때 n이 무한대로 할 때 n, an, bn 플러스 n. 자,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거는 n 취합만 잘하면 됩니다. n제곱 an을 cn이라 합시다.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은 3이 되죠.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여기서 요거 n분의 bn은 dn이라 합시다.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dn은 5가 되죠. 됐죠? 자, 이런 식으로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an하고 bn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an은 n제곱분의 cn으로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bn은 n dn으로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됩니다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그 다음에 n, 그 다음에 an이 cn, 그 다음에 n제곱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bn, bn 대신에 n dn 플러스 2n. 자, 끝났죠. 이렇게 돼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이거 하나 남죠. 그죠? 자, 1이 먼저 곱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사라지고, 그죠? cn dn 남고, 그 다음 더하기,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은 2cn 이렇게 되죠. 자, 이제 각각 수렴하는 거라서 각각 limit n 무한대가 각각 다 붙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우리 구해놓은 거 cn은 3이잖아요. 그죠? 그럼 3 되고 dn은 5, 5 되고 더하기 2 곱하기 cn 3 이렇게 됩니다. 는 15 더하기 6은 21이 됩니다.